자, 그래서 이제 우리 AVR의 뭐 스토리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이제 어느 정도 감은 잡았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이제 요 위에 보면 아트멜이라는 마크가 붙어 있는데 이제 이거 다 사라졌고, 그 다음에 요 칩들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요 보드들은 뭐 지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에서는 요 두 가지의 보드가 이제 핵심이 돼서 사용을 하고 있다. 근데 아두이노의 그 소프트웨어를 앞전에 우리가 봤던 요 소프트웨어를 굳이 쓸 필요는 없다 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얘가 독점했던 시대는 아니었고요. 아두이노 이 AVR 칩 자체가 AVR GCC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코딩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나온 결과를 요 serial USB나 serial 통신 단자로 해서 이 칩 속에다가 넣어 가지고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bootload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내장이 돼 있고요. 이 bootloader도 아두이노 요 만든 회사가 만든 게 아니고 원래 아트멜사에서 공급을 했었어요. 얘뿐만 아니고 지금 여기 봤던 이 칩 자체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에 bootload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칩 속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처음에 만들어 칩이 양산돼서 나오잖아요. 그럼 그 칩 속에는 그 bootloader라고 하는 게 아예 안 들어가 있어요. bootloader라고 하는 거는 부팅, 옛날에 우리 부팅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부팅하는 소프트웨어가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bootloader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요 칩 속에 이제 bootloader에 대한 내용도 좀 언급을 해드릴 건데요. 이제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배운다라고 한다면 이 bootloader까지 writing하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마이크로 프로세서 교육하시는 분들이 그 내용을 잘 몰라요. 그냥 보드만 갖다 쓰니까 요 안에 있는 bootloader가 깨져버리거나 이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아니면 이 칩이 날아가서 이 칩만 교체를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모르게 되죠. 여러분들은 이 속에 기존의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고 그 bootloader를 이제 writing을 할 수 있게 되는 그 내용도 좀 알고 있어야 한다. 여기 보면은 칩 옆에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커넥터가 있어요. 이게 이제 ISP, ICSP라고 했죠.
요 단자가 있고요. 요 단자를 통해서 PC에서 이 칩 속에다 프로그램을 writing을 해서 집어넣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요 놈아는 요 칩이고요. 그죠? 얘도 지금 이제 보드에 보면 이 커넥터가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요 칩 자체는 이제 serial 통신 포트가 두 개가 있어요. Serial이 이제 두 개가 있어서 그 serial 단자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넣는 포트를 이제 더 내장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겨서 보면 아두이노 데시멜라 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트메가 168이라는 칩을 썼습니다. 168. 칩의 핀 수는 똑같아요, 거의. 328하고 좀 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메모리 사이즈가 이제 16 정도 들어가 있는 거고요. 메모리 사이즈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트메가, 그러니까 아두이노의 우노보다는 약간 더 이제 업그레이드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램도 1KB 정도 이고요. 그 다음에 입출력 핀은 거의 유사하죠. 입출력 핀은 거의 유사하고요. PWM 6개. 네. 이제 인터페이스 썼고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아두이노 우노 보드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regulator가 들어가 있고요, 안에. 그 다음에 이제 메가보드. 메가보드는 그 USB 단자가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스트 채널이 있고요.
그 다음에 serial port는 이제 4개를 가지고 있네요. 4개. 요쪽에 이제 2개를 쓸 수 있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별도로 이쪽에 핀을 통해서 제어하는 게 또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채널이 더 많은 거죠. 그 다음에 메모리도 상당히 많죠. 256KB 정도의 메모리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플래시 메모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요 메모리는 내가 작성한 프로그램의 사이즈를 다 넣을 수 있는 메모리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4KB의 EEPROM, 8KB 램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죠. 앞에 램은 1KB인데요. 8KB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처리할 수 있는 메모리 사이즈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clock은 16MHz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인풋 아웃풋, 그 다음에 이제 40개의 디지털 인풋 아웃풋 핀을 가지고 있다는 게 40개예요. 앞전에 우리가 몇 개 했었죠? 13개. 그죠? 13개인데 얘는 이제 40개니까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큰 시스템을 하려면 요거 가지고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아날로그 인풋 핀도 16개예요. 와, 엄청 많네요. 그러니까 센서의 입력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게 16개까지 채널까지도 확장해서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WM 핀, 모터 제어할 때 쓰는 핀이라 있죠. 14개가 들어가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앞전에 우리가 모터 제어 핀은 몇 개? 6개 뿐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비교 엄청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개의 UART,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PU는 아트메가 2560 이라는 칩을 썼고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아둬야 할 게 뭐냐면, 아트메가 2560의 이 칩은 대표 칩이 돼버렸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물론 주로 이 앞전에 우리가 쓸 때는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아트메가 시리즈 중에 뭐 아트메가 16, 그 다음에 아트메가 328은 거의 안 썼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얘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아트메가 128이 이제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아트메가 2560이 이제 사용이 된 거죠. 핀수로 보게 되면 여기 이제 40핀이고요. 전체 핀이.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28핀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64핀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100핀이 되는 거죠. 100핀. 핀수로 보면, 그러니까 IC의 요 외부에 있는 다리수를 보게 되면 규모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사실은 328보다는 그 윗단계가 이제 16 정도 됐었고요. 그 다음에 128, 그 다음에 2560 이렇게 이제 갔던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마지막 칩이 또 유명했던 게 뭐냐면 얘들이 아두이노 보드를 만들면서 얘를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드론을 만들거나 드론이나 그 다음에 이제 3D 프린터를 이제 요 메가보드로 해서 만들어내기 시작을 해요. 전 세계적인 개발자들이 이제 저 보드를 프로토타입으로 해서 이제 3D 프린터라든가 드론, 우리가 이제 워낙 많이 알려져 있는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두이노 플랫폼이 또 유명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소프트웨어들을 이제 제공을 하다 보니까 그거가 이제 이 아두이노 컴파일러에서 바로 해가지고 넣는 이런 개념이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또 전 세계적으로 더 퍼지게 된 거예요. 그냥 단순한 기능만 가지고 있었으면 아마 확산되는데 조금 늦었을 것 같은데, 이제 고급스러운 전문가들이 쓰는 것까지도 얘들이 침투를 해서 쓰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도 3D 프린터의 아주 기초적인 보드들은 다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에서 프로그램 오픈소스니까 3D 프린터도 오픈소스, 드론도 오픈소스로 다 공개가 됐거든요. 그거를 만들 때 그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쓰기 때문에 그냥 넣기만 하면 이제 동작을 할 수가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죠. 자, 흐름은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여러분들이 3D 프린터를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드론을 직접 만들 때 이제 저 아두이노에 기반을 둔 보드들로 이루어진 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걸 찾았을 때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보드는 얘를 굳이 똑같이 따라가지는 않고요. 얘 보드를 약간 수정을 해서 3D 프린터에 맞는 보드, 그 다음에 드론에 맞는 보드 이렇게 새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보드가 얘를 기반으로, 이 칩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은 또 환경은 요 GCC 환경이라고 있잖아요. GCC 환경이다 보니까 밑에 보드가 이제 ARM이면 ARM, 뭐 지금은 AVR 칩을 쓰고 있지만 ARM 기반으로 되어져 있는 것도 우리가 AVR 아두이노 그 프로그램 가지고 코딩해서 넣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두이노 하드웨어의 변형된 모델들이 이제 탄생을 하죠. LilyPad라는 아두이노 보드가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아예 다 없앤 것 같고요. 예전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선을 빼다가 프로젝트 해라 라고 해서 이제 이런 것도 공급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breadboard에다 이렇게 딱 꽂아서 쓰는 아두이노 보드들. 그러니까 메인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써요. 그냥 만들어서 직접. 그 다음에 아두이노 미니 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아두이노 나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응용만 알면 굳이 그 어디냐, 그 아두이노를 만들었던 그 회사에서 공급하는 보드 외에도 우리가 직접 다 만들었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응용해서. 그래서 블루투스 모듈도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더넷 보드도 연결이 돼서 인터넷 연결을 해서 제어하는 것까지도, 그러니까 영상이나 이런 신호도 못 보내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포트 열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간단한 데이터 보내고 받고 하는 정도, 이런 것들은 가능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IP 하나 설정해서 이더넷 통신 통해서 이제 제어하는 이런 개념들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사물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블루투스라든가 이더넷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IoT라고 하는 그 개념이 탄생을 하기 시작을 하죠. IoT, Internet of Things. 그 다음에 이제 좀 이제 자세히 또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은 DIY로 해서 이렇게 점퍼 띄워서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MAX 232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요 통신 칩을 쓰는 거예요. MAX 232라고 하는 칩을 써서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구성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아두이노 보드를 배울 때 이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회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하나하나를 우리가 이제 해볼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요 그 예전에 9핀짜리 커넥터를 연결해서 쓸 때 serial 통신 포트를 쓸 때는 이렇게 썼는데요. 이제 9핀짜리 커넥터가 이제 노트북이나 이런 데서 다 사라졌잖아요. 사라지니까 사실 이제 요 MAX 232를 직접 붙여서 쓸 수는 없지만 프로그램 넣을 때는 이제 모듈들을 또 사용하게 됩니다. FT232 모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통신 모듈, serial 통신. 우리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면 뭐라고 하냐면 USB 2 USB2 하면 이렇게 이제 많이 뜨잖아요. USB to LAN, USB, AUX, USB to USB, USB to HDMI 뭐 이런 것도 많이 뜹니다. USB to serial 뭐 이렇게 이제 치게 되면 이렇게 보드들이 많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serial 핀이 사라지면서 USB로 다 바뀐 건데, 사실 우리 컴퓨터에 들어가 보면 USB는 이제 serial로 예전에 serial 단자들, COM 단자들이라고 하는데, 이 COM 단자들이 USB 단자로 변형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나 하드웨어적으로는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USB를 꽂으면 그게 이제 serial로 변환되는 것 뿐이죠. 그래서 이런 케이블 쓰게 되면 저도 가능해요. USB to serial 케이블들. 지금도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나오고 있죠. 아니면 이제 보드 레벨로 사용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죠.
여기 이게 이제 보드 레벨들이에요. 뭐 이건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뭐 한두 개 쓰는 건 아니고요. 여기 USB 단자에서 나오는 거를 serial로 바꿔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워낙 많이 있으니까 USB를 serial로 바꿔주는. 이것도 지금 보니까 중국에서 만든 칩을 쓴 것 같아요. 이게 뭐 이제 워낙 싸게 나오니까. 근데도 비싸네요. 그죠? 아, 이게 5개니까 비싸구나. 5개니까 5개 이제 23,000원 정도 하는 건데요. 어쨌거나 이제 USB를 serial로 바꿔주는 이런 칩들을 쓰게 되면 바로 활용이 가능하다. 어떤 방법이든 간에. 그래서 요즘은 저렇게 USB to serial 모듈들도 공급해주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점퍼 띄워 가지고 우리가 직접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은 배워야 우리가 아두이노를 좀 심도 있게 배우게 되는데, 그냥 모듈만 갖다 쓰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회로나 이런 거 설계하는 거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CPU 설계를. 그렇지만 이제 그런 단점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직접 제작을 해서 하는, 점퍼 띄워서 하는 것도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체험을 하고 해봐야 여러분들이 직접 설계도 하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 IDE라고 하는 이제 개발 이제 환경이죠. 개발 환경을 보면 이제 프로그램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뜨게 되고요. 그래서 저도 깔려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시간 되면 그 아두이노 설치하는 거 다운 받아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리고 버전업이 되면 알아서 이제 버전업을 해주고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아두이노 버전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한글로 설치하면 이렇게 한글이 다 뜨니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죠.
자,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안에 보면은 위에 이제 요건 약간 차이가 있죠. 모양도 약간 차이가 있고요. 그죠? 초기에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 아이콘들이 좀 변화가 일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비슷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밑에 여기는 코딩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이제 제일 밑에 부분에 보면 이 부분이 이제 요 얘를 컴파일하게 되면 그 결과, 컴파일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얘가 이제 컴파일이거든요. 누르면 쭉 이제 컴파일을 합니다. 그리고 용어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요 프로그램 짠 거를 스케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케치. 얘들이 이제 이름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스케치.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다 끝나면 뭐라고 나냐면 컴파일 완료 이렇게 떠요. 그래서 이 스케치는 프로그램 저장 공간이 990 바이트다. 최대 얼마까지 쓰고요. 그 다음에 전역 변수는 동적 메모리 몇 바이트 썼고요. 그 다음에 지역 변수가 얼마만큼 남아있다 이렇게 뜹니다. 자, 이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코딩할 때 저런 용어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역 변수라고 하는 게 있고 지역 변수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메모리가 있고요. 그냥 우리가 펌웨어 개발하거나 그냥 우리 교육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컴파일해서 downloading 하면 끝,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용어는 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저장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이 프로그램이 컴파일돼서 저장되는 메모리 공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두이노의 메가나 아니면 기본적인 그 유노나 이런 데는 메모리 사이즈가 아까 정해져 있다 했잖아요. 그 메모리 사이즈만큼의 프로그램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자, 이거 컴파일하면 그 결과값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이상을 넘어버리게 되면 이제 downloading 해도 다 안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전역 변수하고 지역 변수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우리는 이제 영어로는 글로벌 변수, 그다음에 로컬 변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글로벌 변수는 말 그대로 전역적으로 쓰는 변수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컬 변수는 그 지역에서만 쓰는 변수를 말해요. 그래서 이 변수가 얼마나 쓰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까지 이제 나와 있는데, 이 변수는 주로 이제 램에 잡혀 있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램의 메모리 사이즈하고도 연결이 있어요. 그래서 주로 우리 C를 짜게 되면 여기 C에 보면 이렇게 이제 integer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이 변수들. 이런 변수들이 바로 이제 요 함수의 바깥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이제 글로벌 변수, 전역 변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 변수는 이제 요 함수 속에, 여기 이제 함수인데 함수는 다음에 다시 얘기를 할게요. 이렇게 함수 속에 들어가 있는 변수들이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이제 그 지역 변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변수 얘기는 다음에 우리 C 코딩 설명할 때 다시 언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요 의미는 좀 알아두세요. 전역 변수, 지역 변수의 사이즈가 이제 얼마나 있는지에 대한 표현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arduino.cc에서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눅스에서 설치할 때도 있어요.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압축을 풀어서 리눅스 버전도 있다는 거죠. 아두이노. 이거는 이제 뭐 거의 쓸 일은 없지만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맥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두이노 리눅스 환경에서 쓰는 용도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용도 있고. 그런데 우리는 다 윈도우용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설치하잖아요. 근데 이 아두이노 소프트웨어 자체도 우리 리눅스 환경에서도 개발 환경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두이노를 이제 그 라즈베리 파이라고 하는 그런 OS 환경에서 뭔가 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 안에서도 설치가 가능하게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몰라도 되는 내용이긴 한데 차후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리눅스 환경에서 또 쓸 일이 있으면 그때는 그 버전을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에 혹시 리눅스 환경을 배우게 되거나 할 때 제가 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호스트 PC하고 아두이노 보드하고 연결한 거예요. 아니, 간단하죠? USB 케이블만 딱 연결하면 끝. 그래서 이제 PC 환경에서 프로그램을 넣으면 됐다. 근데 그냥 넣는 건 아니고 요 드라이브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USB 드라이버의 포트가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고 쓰셔야 돼요. 요 USB 드라이브 칩들은 USB에다 딱 꽂잖아요. 그러면은 요 PC 환경에서 저 USB 드라이버의 그 USB 포트를 인식하는 드라이버가 설치가 돼 있어야 돼요. 그냥 이 장비에다 끊는다 해서 얘가 동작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OS 기반으로 들어간 애들은 무슨 외부의 device가 하나 붙잖아요. 그러면 그 붙는 device에 대한 동작을 시킬 수 있도록 드라이버 IC를 써야 한다. 드라이버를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